우리 강호동 다 알고 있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아, 근데 나 진짜 몰랐어. 근데 프로포즈랑 상관이
혼자만 몰라.
이것도 결혼에 관련된 건가요?
자, 다 보시고 말씀드릴게요. 자, 어떤 단어인지 다들 아시겠죠? 자, 이번 카테고리는요. 바로바로 결혼입니다.
한 명씩 한번 들어보죠.
자, 이 단어를 보자마자 생각났던 거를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어를 딱 듣자마자 마음이 좀 아팠습니다.
마음 아픔.
못할 거니까.
이해했습니다.
제가 아직 경험해 보지 못한 거라 함부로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아주 조심스러운.
알겠습니다. 아주
조심스럽다고?
기회가 아주 많습니다.
기회가 아주 많다.
아, 그렇죠, 그렇죠.
결혼할 기회는 누구나 많지. 갔다가
이거를 해보진 않았지만 생각한 적은 있어요.
아, 예.
하지만 생각해 본 적은 있다.
네.
뭐 참.
뭐 참?
이혼이네요? 이혼이네요?
뭐 참?
아니, 맞아. 얘기도 안 했는데.
아, 왜 그러세요?
아니,
두 사람은 통하는 게 있나 봐.
이게 뭐야? 모르겠는데. 아니, 재미없어. 둘이 게임 다 해.
서 차장님께 질문 드리고 싶어요. 이것을 <laughs> 경험했을 때 기분이 어떻던가요?
이거는 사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누구나 한 번씩 또 겪어야 될 일이기 때문에
누구나요?
겪어야 될 일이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완벽한 설명입니다.
강호동 이수근이 겪을 가능성이 있나요?
뭐 저는 뭐 굉장히 있다라고 또.
아, 예. 여기까지.
왜?
아니요.
왜?
홍보대사 같네요.
뭔데?
그쪽에.
네.
아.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아니 그러면 송사 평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냥 본인 생각.
전 너무 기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네.
이야, 이러면 윤곽이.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아, 윤곽이.
네.
기쁜 일이 될 수 있다.
아니 이게 왜냐면 또 이진호 과장. 예. 결혼을 하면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할 겁니까?
상황 봐서.
자,
개박해 개박해.
아니 송상훈께 하나 더. 이수근 차장이라면 이게 지금 가능할까요?
이수근 차장님은 그럴 일 없을 것 같습니다.
서 대표는 그럴 일이 있을 것 같고.
네.
자, 단체 질문 가겠습니다. 자, 이 단어를 봤을 때 1월부터 12월까지 어느 월이 좋을까요?
결혼은 있으니까 이혼은 있는 건데. 어?
자,
그럼 이거는 아니야.
자, 서 차장.
안 좋은 건 아니야.
여러 가지 고려해봤을 때는 3, 4월?
아, 3, 4월 따뜻한 봄.
365일 다 가능하고.
아, 1년 내내 언제든 상관없다.
4, 5월쯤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4, 5월. 살짝 따뜻해질 때.
이걸 하기에.
12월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추운 12월.
네네.
이유는?
새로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너무 많은 것들을 더.
5월이 가정의 달.
자,
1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이 좀 추울 때가 많아요.
내가 볼 때는 5월달이죠. 5월달이 아무래도 가정의 달이다 보니까.
자, 이제 한 분의 불륜 씨앗을 찾으시면 됩니다.
이게 이거.
적으로.
아, 그치.
아, 이제 슬래시까지 하는 거야?
빠졌어. 진짜 빠졌어.
그치, 이게
재발전인 것 같은데요.
이게 이진호고 이게 그치. 이거 같다.
오케이, 그래 보자.
어때? 아니, 일로 와봐. 상민이 형.
신고할 거 아니야.
아니 뭔가 지금 난 이진호인지 송하윤인지 헷갈리거든?
아니야.
둘이 완전 극과 극으로 얘기하고 있어서 둘이 다른 걸 다른 주제를 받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뭔가.
골라주세요.
이진호.
이진호. 자, 이진호를 골랐습니다. 이진호는 이거죠. 불륜의 씨앗이 맞을까요? 아니, 정답은 아닙니다.
송인가?
마지막 기회를 한 번 더 드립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 기광이도 그랬지만 우리도 모른다는 거야.
맞아. 자, Song Ha-yoon 가자.
자, 하나, 둘, 셋.
송하윤.
송하윤은 불륜의 씨앗이
맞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
이혼이 다른 거 같아.
지금 본인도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랜덤으로 뽑았잖아요.
키워드로 맞추면 돼.
키워드를 맞추셔야 돼요. 선량한 사람들의 키워드부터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니, 내가 봤을 때 송사원이 이혼이고 진호나 이거 동거 같아 진짜로. 근데 동거가 결혼이랑 그치?
알지. 결혼과 동거는 다른
내가 봤을 때 뭔가 지금 송사원은 소개팅이라든지 뭐 약간 뭐 그런 거인 것 같고.
결혼 소개팅?
왜냐면 송사원이 이혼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기회가 아주 많다.
송사원 뭐라 그랬어?
기쁜 일이라고.
기쁜 일일 수 있다.
신혼여행일 수도 있는 게 왜냐면은 누구는 신혼여행을 한번 가지만 그냥 매번 그냥 여러 번 갈 수 있는 거잖아. 본인이 신혼이라 생각하고 여행 갈 수 있는 거거든.
3, 4월에 봄에 가는 게 좋으니까 결혼식 끝나고.
그리고 또 누군가는 겨울 좋아하고.
이혼인 것 같은데 나는.
자, 전체가 다.
전체 다 하는
아 근데 또 신혼여행이라고 1월이라고 그러고 12월이라고 그랬으니까 너무 겨울이.
전체 다 이혼 아니야. 송사원이 이혼이야. 나 절대 못한다 그랬잖아. 맞다니까.
그 말로.
고집 부리고 싶잖아.
자, Song Ha-yoon 이혼 나머지 신혼여행 이렇게 한다.
그래, 해보세요 거기.
자, 먼저 선량한 사람들의 키워드. 자, 하나, 둘, 셋.
신혼여행.
신혼여행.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그래도 호동이 지어줬잖아.
송사원이 다른 거고 나머지가 이혼 같은데.
맞아, 맞아.
자,
왜냐면 서 차장님이 인생에 있어서 누구나 한 번씩 겪어야 될 일이다라고.
그래. 누구나 겪어야 될 일이 이혼은 아니지. 아무리 배운 사람이 그럼 되냐? 연대 나왔는데.
근데 진짜 근데 알고 봤더니 이혼이야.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럼 송사원을
나는 혼인신고라고 강력하게 생각했는데.
혼인신고.
단어를 맞춰주셔야 됩니다.
신혼여행 해보자.
키워드.
신혼여행 가보자.
하나, 둘, 셋.
신혼여행.
신혼여행 아닙니다.
내가 절대로 못한다. 내가 절대로 못하는 게 아니야.
이겼다.
이겼다.
자, 이 팀은 10점 가져갑니다. 자, 불륜 키워드 뭐였죠? 자, 본인이 발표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재혼.
재혼이었습니다.
마음이 좀 아팠습니다.
마음 아파.
함부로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아주
기회가 아주 많습니다.
기회가 아주 많다.
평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전 너무 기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이야, 이러면 윤곽이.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자, 그렇다면 우리 다른 분들의 키워드는요. 하나, 둘, 셋.
이혼.
이혼이었습니다.
이혼.
이혼이었습니다.
아니 근데 누구나 경험해야 된다라고.
그렇죠. 누구나 경험할 수 있죠.
경험할 아니.
누구나 경험할 수 있다.
경험할 수 있다라고.
그래, 딱 이혼이어서 모참부터 둘이 통할 때부터 이혼이었다니까.
한 번에 맞췄어.
이혼이 맞는데
너 참.
뭐 참?
이혼이네요? 이혼이네요?
더 이상 뭐 할 말이 없어요.
영철이가 잘 얘기했는데 슬플 것 같다고.